농담 더해서 명진이 형 큰 누나라고 해도 믿을 듯.
아이고, 너무 과찬이시고.
누나! 그래요. 좀 누나 하는데 좀 그렇네요.
아유, 먹은 나이는 있는데 그건 과찬이시고.
예. 예. 아, 누나 하는데 좀, 예, 좀 그렇네요. 예, 누나는 아닌 것 같아요. 누나!
그래.
누나 한잔 먹게요.
남동생 먹어보자.
야, 이거 엄마. <laughs> 어머니 검사하지 않게 이러실 거예요? <laughs> 저희 어머니가 되게 세련돼가지고, 예, 하시는 말씀이나 스타일이나 해가지고 되게 젊으세요. 그리고 또
세련은 안 됐고 좀 막갑하지 뭐.
예, 센스도 좋으시고, 예, 젊으세요. 그러니까 뭐 어머니가, 예. 그래서 제가 어머니랑 같이 술도 편하게 먹고 같이 영화도 보고, 예. 그래서 좀 어머니가 좀 젊게 사시죠. 예.
근데 저 마인드는 그래요. 옛날에는 슬픈 일도 많고 고달픈 일도 많고 죽고도 싶었고 뭐 이런 경험을 많이 해가지고 내 머릿속에 남은 잔해는 그래요. 뒤를 보고 웃지 말고 앞 보고 웃자. 이런 게 제 개념이에요. 그래가지고 항상 긍정적으로 큰 일이 아니면 사람이 죽고 사는 일이 아니니까 좋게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그게 제 주관이에요. 그래서 될수록이면 웃자. 유쾌하게. 제 이 마인드 그래.
어머니가 진짜 긍정적이세요. 막 예를 들어 뭐 살다가 빚이 1,000만 원 생겼잖아요. 정말 다행이다. 웃자. 이 1,000만 원 아닌 게 어디야. 뭐 이런 식으로 어머니가 굉장히 긍정적이에요. 그래서 뭐 어머니가 늘 이렇게 긍정적으로 사시는 그런 게 부리죠. 뭐 어머니의 그런 가치관이나 이런 건 제가 좀 닮았죠. 저도 뭐 긍정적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거든요. 예, 그래서
그래, 살아본 인생의 경험에 하면 울고 불고 해서 해결될 일은 하나도 없더라고.
예, 예,
그러니까 같은 값이면 즐겁게, 유쾌하게, 행복하게 웃으며, 뭐 짧은 인생에 뭐 웃으며 살도 다 못 가겠는데 자꾸 우울해 있고 무슨 옛날에 치우쳐 있고 과거에 얽매여 있고 하면 좀 아닌 것 같아 싶어서 그렇게 사는 게 제,
예, 즐겁게. 네. 어머니 한번 호탕하게 웃어주세요.
아, 그것도 웃을 일 있어야 웃는 거지.
<laughs>
미리 보고 웃는 게 아니라 웃음 나오다가 웃음이 터지게 어머머머. 무슨 웃음 치료하는 것도 아니고. 아이고 웃자 웃자 웃자. 같은 가수 하하하 웃자 웃자. 아 근데 네 웃는 웃음이 억지로 웃음이 됐다. 야 그러고 보니 이 임꺽정이 딱 걱정이 같네. 야,
유치한다. <laughs> 그래, 웃는 거지 뭐.
임꺽정이 나는 걱정이 같다.
지금 만취예요. <laughs>
니 지금 제주 탄 거야?
예.
별로 안 탔는데 왜 자꾸 그렇게.
피곤한 거 보죠. 이거 먹고 원래 취할 수 있어요.
아,
<laughs> 우리 뭐 웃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래.
예.
웃음 치료란 거 한국 와서도 나도 알았다.
<laughs>
같은 값이 웃는 게 좋을 듯.
예. 눈 안 자네요. <laughs> 어머님, 아들 술 떨어졌네요. <laughs> 오늘 술 잘 들어가네요.
얘는 좀 그만 먹어야 되지 않겠나?
<laughs> 그런 게 어딨어요. 됐어요, 됐어요, 어머니. 네. 어머니 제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.
안 해.